제 자산은 일주일 만에 무려 1,000만 원이 불어났는데 그 놀라운 이유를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번 주 초에는 연말이다 보니 기관들의 거래량이 부족해 계속 지루한 장을 보여줬지만 기관이 돌아온 1월 2일이 되자마자 중소형주 위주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최근 하락한 가격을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중소형 종목들이 빠르게 회복된 것과 다르게 S&P 500은 큰 변화 없이 마이너스로 마감했기 때문에 상승장을 고려하면 다음 주부터는 크게 하락했던 대형주도 점진적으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2026년 1분기는 은행의 대규모 유동성 공세로 폭발적인 상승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적으로 매해 1월이 상승하면 매우 높은 확률로 그 해는 상승으로 마감하는데 일단은 시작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시장이 뒷받쳐줄 때 좋은 종목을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한다면 자산에 큰 변화가 있을 겁니다. 저는 현재 총 11가지 독립적인 시장, 독립적인 15개 종목을 주의 깊게 보고 그에 맞춰 재개편하고자 합니다. 해당 종목들 안에서 단기간 내 매수 타이밍으로 보이는 종목들을 지금처럼 주간 매매일지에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별 변동은 있겠지만 결국 제 자산은 상승할 겁니다. 그러니 자산 변화 및 노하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하고 지켜봐주세요. 다음 주엔 또 후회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